자, 이제 경우의 수 개념 중에서 줄 세우기 개념을 배워볼게요. 합의 법칙, 곱의 법칙 배웠잖아요. 그 합의 법칙, 곱의 법칙이 아니라 이번에는 줄을 세운다. 순서대로 줄을 세우는 거 순열이라고 불러요. 그리고 몇 개 중에 몇 개를 선택하는 경우 조합이라고 불러요. 어떻게 조합을 했냐, 어떻게 섞어줬냐, combination이라고 하고요. 요거에 대해서는 고등학교 때 나오고, 고등학교 과정을 가르치다 보면은 고등학생들도 중학교 2학년 때 자란 친구들은 무난하게 이 부분은 쉽게 넘어가는데 지금 못해놓은 친구들은 그때도 못하고요. 고등학교 문제를 이거 잘하는 친구들은 지금도 풀 수 있어요. 먼저 그냥 한 줄로 세우기 경우예요. N명을 한 줄로 세울 때에는 n, n-1, n-2 이런 식으로 가요. 왜냐하면 우리가 A, B, C, D가 있을 때 A가 첫째 줄에 올 수 있는 경우가 있고, 첫째 줄에 A, B, C, D가 올 수 있고, 두 번째는 A는 B, C, D 세 개씩, 얘가 A는 빼고 A, B는 빼고 A, C, D 뭐 이런 식으로 세 개가 올 수 있지. 여기는 벌써 첫 번째 선택에서 네 개, 첫 번째 선택에서 세 개. 얘 또 선택하면 여기선 C, D밖에 안 돼. 두 개. 그 다음에 여기선 D밖에 안 되지. 한 개. 이렇게 한 개씩 줄어가요. 우리가 이 수형도의 모양, 요걸 수형도라고 얘기하거든요. 수형도의 모양으로 초등학교 때 배웠어요. 이제는 그런 수형도의 모양을 쓰는 게 아니라 더 복잡하고 어려운 거를 막 100명 이런 걸 해야 되기 때문에 수형도를 쓰지 않고 공식을 이용해서 풀 거예요. 오히려 풀이는 더 편해지죠. 그럼 예를 들어서 5명 줄 세우기, 5명 한 줄로 세우기. 그럼 5명 한 줄로 세우면 그냥 5, 4, 3, 2, 1 이렇게 계산하면 되죠. 계산하면 120. 그럼 120이 된다. 그다음에 4명 세우면 4, 3, 2, 1. 어려워요? 안 어려워요? 안 어려워요. 근데 여기서 이제 더 뭐가 돼요? 확정된 이미지로 갈게요. 여기서 파생되는 게 이웃하기. 자, 이웃하여 줄서기는 뭐냐? 묶음으로 가는 거예요. 우리 커플들이 꼭 손을 잡고 다니네요. 자, 손을 잡고 있고 여기에 다른 친구들이 이렇게 서 있어요. 이렇게 서 있을 때 얘네들이 손을 잡고 있으면 얘네를 우리가 뭐래? 어우, 저 덩어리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 그럼 얘를 한 세트로 봐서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네 개로 보는 거야. 5명이지만 4개로 보는 거야. 안 떨어지잖아. 그럼 한 줄로 같이 한 덩어리로 서 있어야 돼.
그런데 여기 남자애가 먼저 쓸 수 있고 여기 여자애가 먼저 쓸 수 있어 저 안에서 자리 바꾸는 것까지 생각해 줘야 돼요. 그런데 우리 가끔씩 여기에 한 명이 더 끼어들기도 해. 이렇게. 이게 이제 가족끼리 같다고 생각을 해봐. 일가족이 같이 붙어 있고 그 외의 사람들이 줄이 서 있어. 이럴 경우에는 지금 덩어리는 몇 개야? 네 덩어리로 쳐야 돼. 사람은 6명이지만 4개의 덩어리로 쳐서 한 줄로 4, 3, 2, 1인데 요 안에서 자리 바꾸기가 또 일어나는 거야. 3명이 자리 바꾸기 3, 2, 1이 추가되는 거야. 자, 이웃하기 어떻게? 이웃한 건 그냥 한 명으로 친다. 그리고 한 명을 치어서 한 줄 세우기를 한다. 그 다음에 이웃하는 게 몇 명이냐에 따라서 거기서 자리 바꾸기, 줄서기를 또 해야 된다. 요게 바로 이웃하여 줄서기예요. 그래서 사람 줄 세우기에서는 그냥 평범하게 줄 세울 때는 숫자를 처음 아는 숫자부터 쭉 쓰면 되는데 이웃하여 줄 쓸 때는 그거를 덩어리로 묶고 그 안에서 자리 바꾸기까지 생각을 해야 한다. 그럼 요번에 선발의 문제를 할게요. 선발의 문제는 이렇게 줄을 세웠는데 줄을 세우는 5명 중에서 3명만 뽑아낼 거야. 5명 중에서 몇 명만? 3명만 뽑아낼 거야. 5명 중에서 3명. 5명 중 3명만 줄 세울 거야. 그러면 5, 4, 3, 2, 1 했잖아. 5, 4, 3에서 끊기면 돼. 10명 중에 4명 뽑아낼 거야. 그러면 10, 9, 8, 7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그 가지수까지 위에서부터 쭉 해서 잘라주면 되는 거예요. 어려워요? 안 어려워요? 모르면 이 부분 계속 반복해서 리플레이해서 보시기 바래요. 요거는 또 뭐랑 이어지냐? 숫자 카드랑도 이어져요. 숫자 카드. 수 만들기. 자, 지금 만약에 숫자 카드가 5개가 있어. 5개의 숫자 카드로 숫자를 만들 수 있는 거는 얘랑 똑같이 5, 4, 3, 2, 1 하면 돼. 근데 5가지의 숫자 카드를 갖고 3가지 숫자를 만들 거야. 그럴 때는 5, 4, 3 하면 돼요. 10개의 숫자 카드를 갖고 4자리 자연수를 만들 거야. 그러면 19, 8, 7 하면 돼요. 근데 숫자 카드에서 주의사항. 0이 포함됐을 때는 번외가 돼요. 자, 0이 포함된 숫자 카드. 자, 0이 포함된 숫자 카드에서는 맨 앞자리에는 0이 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원래 n부터 했는데 n-1, n-1, n-2의 형태로 가야 되는 거예요. 0, 3, 7, 8이 숫자 카드로 두 자리 7, 5, 이 다섯 카드로 세 자리 숫자 만들려면 첫째 자리에 4개밖에 못 오죠. 0이 못 오니까. 그 다음에 한 개가 선택했다 쳐도 그 다음 자리에 또 4개 올 수 있죠. 0은 두 번째 자리엔 오니까. 그 다음에는 3 이렇게 돼서 0이 포함된 다섯 가지 카드를 갖고 숫자를 만드는 방법은 앞에는 뒷자리와 똑같이 1을 빼줘야 된다. 왜? 0은 첫째 자리에 올 수 없기 때문이다. 숫자 카드 만들기에서는 0을 포함한 경우에는 줄서기나 선발의 문제랑 별 차이가 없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기 바래요. 다 반복이 돼요. 요번에는 이제 대표 뽑기예요. 대표. 이것도 이게 대표 뽑기랑 똑같은 건데요. 대표. 대표 뽑기 자연수 만들기 0이 없는. 자, 이렇게 대표 뽑기 문제, 참, 숫자 카드에서 또 알려줄 거는요. 짝수. 짝수가 될 때와 홀수가 될 때는요. 짝수는 끝자리에 뭐가 있어야 돼? 0, 2, 짝수가 있어야 되죠. 홀수는 뒤에 뭐가 있어야 돼요? 홀수가 있어야 돼요. 홀수가 있어야 돼서 이거 갖고 만약에 짝수 카드 만들기를 하면 짝수 0이 오는 경우에 만약에 세 자릿수 만들면 0을 제외하면 4개잖아요. 그 얘는 앞에 두 자리만 재어서 12개. 근데 여기에 2는 없어. 그러면 이걸로 끝나겠네. 얘는. 그럼 이게 조금 문제를 바꿔서 해봐야 될까? 숫자 카드가 0, 1, 2, 3, 4가 있어. 그래서 세 자릿수 만들 거야. 그럼 얘를 0을 제외하면 카드가 하나, 둘, 셋, 4개니까 4, 3에서 12개 돼. 근데 요번에는 2가 맨 마지막에 오면 0이 포함해서 3개가 돼서 3, 3 해서 9개가 돼야 되는 거야. 자, 다시 잘 봐. 0이 포함, 짝수에는 0이나 2가 와야 되는데, 0이나 2가 와야 되는데, 0이 있을 경우에는 이 카드 중에서 1, 2, 3, 4, 0이 포함되지 않은 것 같고 두 자리 만들어야 돼서 4, 3이지만 짝수 카드의 마지막에 2가 와야 될 때에는 0이 포함된 네 가지 숫자이기 때문에 3, 3, 9 되고요. 또 한 개 4도 있잖아요. 4도 똑같은 경우로 얘도 돼서 얘도 9개라 얘네들 다 더한 게 답이 돼서 30가지가 있다라고 얘기해야 되고요. 홀수 같은 경우에는 끝에가 여기가 1, 여기가 3이 가는데 얘 두 자리 만드는데 얘 같은 경우는 다 앞에 0이 포함된 3을 표시해도 0이 포함된 네 자리 숫자라서 3 곱하기 3은 9, 3 곱하기 3은 9에서 18가지다 라고 얘기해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숫자를 뽑는지도 되게 중요해요. 짝수, 홀수 구별하는 방법 알아두셔야 되고요. 3의 배수 되는 건 어쩔 수 없어요. 막노동으로 하셔야 돼요. 요번에는 이제 대표 뽑기 해볼 건데요. 대표 뽑기는 선발의 문제랑 똑같은데 대표 뽑기도 두 가지로 나누게 돼요. 자격이 같은 경우와 자격이 다른 경우. 자격이 다른 경우는 회장, 부회장, 뭐 실장 이런 거고요. 자격이 같은 경우에는 청소부원 아니면 환경부원 아니면 뭐 물 들어갈 사람, 급식부원 뭐 이런 거 고르는 거, 같은 일을 같이 할 사람들을 고르는 경우예요. 자격이 다른 경우는 똑같아요. 똑같이 가요. 자격이 다른 경우는 똑같이 가요. 그런데 자격이 같은 경우에는 5명 중에 3명을 뽑아. 그런데 A와 B를 뽑았는데 B와 A가 뽑았다고 또 할 수도 있잖아. 그러면 3명을 뽑고 이 뽑은 거에서 겹치는 한 줄로 세우기로 다시 나눠줘서 10가지라고 얘기를 해야 돼요. 자격이 다른 경우는 문제없이 한 줄로 세우기, 몇 명 중에 몇 명 뽑기 이거랑 똑같고 자연수 0이 포함하지 않는 자연수 경우랑 같지만 자격이 같은 경우에서는 그 안에서 두 번 중복돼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두 개가 뽑으면 밑에 2 곱하기 1로, 세 개 뽑으면 3, 2, 1로 다시 한번 나눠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요거랑 연계되는 또 다른 유형의 경우의 수가 바로 뭐가 있냐? 도형에서 선분 만들기, 삼각형 만들기가 있어요. 자, 선분 만들기는 점이 두 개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선분을 만들려면은 점 5개 중에 2개. 그래서 우리가 선분 많은 공식 n의 n-1이 이게 여기서 나온 공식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선분 만드는 공식이 2분의 n의 n-1이었잖아요. 그 공식은 경우의 수 공식에서 나왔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선분 만들기가 이렇게 되는데, 자, 그리고 삼각형 만들기는 점이 몇 개 필요해요? 3개 필요해서 3, 2, 1분의 n, n-1, n-2다. 공식이 이렇게 이루어져요. 근데 주의사항은 삼각형 만들기를 할 때 삼각형은 일직선상에 있는 선이 3개 이상일 때 만들 수가 없겠죠. 이런 그림, 반달 모양의 그림이고 여기 점이 이렇게 있어요.
여기에 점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의 점이 있어요. 7개의 점으로 삼각형 만들기를 해볼게요. 그러면 7개 중에 7, 6, 5, 3, 2, 1 해서 원래 35개의 삼각형이 만들어져야 하는데 사실은 이 밑에서 선택한 3개씩 고른 선은 만들 수 없었잖아요. 그래서 4개 중에 만들어졌던 삼각형의 개수를 다시 구해보는 거예요. 3, 2, 1이고 4개의 점 4, 3, 2, 1 하면은 4개가 있었어요. 그래서 진정한 삼각형의 개수는 35개에서 4개 뺀 31개이다 라고 얘기를 해 주셔야 돼요. 여기서 더 확장된 개념에서 나오는 거는 도형 만들기 있어요. 평행사변형. 평사 만들기는 선 2개 만들고 선분 2개, 선분 2개 곱하기 선분 2개. 이렇게 평행한 선분 곱하기 선분이에요. 여기서는 나올지 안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최고 득점에서 만약에 문제 풀다가 브레이크가 걸리면 선생님이 알려줄게요. 여기까지 개념 배웠고요. 여러분들 기초 빌드 풀어서 풀어보시기 바래요.